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6장입니다. 히브리서 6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들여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멘. 네, 계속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2주 동안은 우리의 성숙함을 방해하는 걸림돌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예배 시간에도 우리의 이 영적인 성숙을 방해하는 수많은 걸림돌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수많은 걸림돌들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자신을 점검해보고 그래서 이것이 걸림돌이라고 생각이 들 때 그 걸림돌을 과감히 내려놓고 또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걸림돌이 여러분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 성숙함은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성숙함에 대해서 준비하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성숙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냥 단순히 예배 시간에 듣는 이 말씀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마음 안에 이 성숙함을 향한 절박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이 있어야 하지만 우리가 성숙함으로 나아갈 수 있고 온전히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깨달은 것들을 삶에 적용해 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걸림돌들을 이겨내고 그리고 비로소 성숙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이 신앙의 성숙함을 이루지 못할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신앙의 성숙함을 이루지 못하고 계속해서 오랜 시간 미성숙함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어지게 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위험하고 위태로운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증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배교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배교라는 말. 이 배교라는 말은 하나님을 더 이상 믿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어떤 이들은 다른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는 이러한 행위, 이것을 바로 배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마음에 두지 않는 것, 이것을 배교라고 말합니다. 제가 성숙함이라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배교라는 이 무서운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간혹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부교역자 시절에 여러 성도님들 중에서 자신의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다양한 이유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를 종종 본 적이 있습니다. 비록 배교하는 사람들이 제 각각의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만 그 모든 이유들을 종합해 볼 때, 그리고 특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상황들을 조명해 볼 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 신앙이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숙한 신앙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랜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미성숙한 상태로 살아가는 것은 그가 혹시 아직 회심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회심하지 못한 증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성숙의 문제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매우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히브리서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숙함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의 결말이, 그들의 결말이 어떠한지 살펴보면서 왜 이토록 성숙함이 중요하고 절박한 문제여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히브리서 6장 1절과 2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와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잡지 말고 완전한 데로 나아갈지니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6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아니 어쩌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매우 중요한 교리 6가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과 2절에는 총 6가지의 신앙의 기초가 되는 교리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사실 이 6가지는 두 개가 한 짝씩을 이루는 것으로서 실제는 세 가지를 의미합니다. 저는 오늘 1절과 2절에 기록된 이 6가지 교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스케치하듯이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제가 오늘 중점을 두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본문이 바로 4절과 5절, 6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절과 2절은 아주 간략하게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이 신앙은 서로 한 짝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회개와 믿음은 한 짝을 이룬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하나님께 돌아가는 신앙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돌아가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죽은 행실에 대한 회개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지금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결국 믿음과 회개는 한 짝이라는 것을 지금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해야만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고, 그리고 바른 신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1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라는 말의 간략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개 없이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다른 방법은 없다라는 것을 지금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성도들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세례와 안수, 세례와 안수도 한 짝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례를 받을 때 일반적으로 안수를 받습니다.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회개함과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세례를 이야기하는가? 그 이야기는 세례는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십자가를 눈으로 볼 수 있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것입니다. 세례를 받기 위해서 사람들은, 우리는 그냥 물을 뿌리지만, 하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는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처럼 세례를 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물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죽었던 사람이 다시 물 밖으로 나올 때, 그때 그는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의 몸을 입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세례는 눈으로 볼 수 없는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눈으로 볼 수 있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것이죠. 마지막으로 성경 2절에 보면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죽은 자에 대한 심판과 죽은 자에 대한 부활과 영원한 심판은 바로 예수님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게 되실 때 일어나게 될 일에 대한 일이죠. 여기 이 세 가지의 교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게 되면 우리에게 부여되는 바로 칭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칭의. 칭의는 죽었던 죄인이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이것은 바로 교리 중에서도 첫 번째 이야기할 수 있는 칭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와 안수는 바로 하나님께 죄 없다 칭의의 선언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바로 거룩한 삶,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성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화. 이 세례와 안수는 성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될 영화로운 삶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히브리서 기자가 왜 칭의와 성화와 영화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칭의와 성화와 영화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도 매우 기초적인 매우 중요한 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교리의 말씀에 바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기독교적인 신앙의 삶이며, 이것이 우리의 삶의 기반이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말을 지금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문맥의 흐름을 통해서 왜 히브리서 기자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지지난주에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함의 걸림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히브리서 2장, 4장, 5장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걸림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다음에 6장으로 넘어와서 이 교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걸림돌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이 중요한 신앙의 교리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함을 지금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그럼 그러한 중요한 신앙의 기초가 왜 중요한지 이제 오늘 말씀의 본문으로 결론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이제 4절과 6절 말씀을 보도록 할 텐데 우리 4절과 6절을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아멘. 자, 4절과 6절 말씀에 보면 굉장히 놀랍고 충격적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4절과 5절에 보면 한 번 빛을 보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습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맛본 사람들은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반드시 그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며 그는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큰 은혜를 맛보고도 타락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바로 배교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히브리서는 실제적으로 이 큰 은혜를 맛보고도 실제로 배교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맥의 흐름을 통해서 이 말씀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 중요한 신앙의 기초들, 그것들을 등한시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큰 은혜가 어떠한지를 그 의미를 살펴보지 깨닫지 못했을 때 그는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할지라도 그는 성숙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미성숙해진다면 그는 하나님을 배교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4절과 5절에서 기록된 이 놀라운 은혜들, 이 은혜들을 경험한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바로 모세와 함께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4절과 5절에 기록된 한 번 빛을 보고 바로 그들을 인도해 가시는 불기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늘의 은사 만나일 수 있겠죠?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선한 말씀들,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십계명과 때를 따라 계속해서 말씀해 주신 이 놀라운 은혜들, 이런 많은 은혜들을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눈앞에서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나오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눈앞에서 수개월 동안 10가지의 놀라운 이적을 눈앞에서 경험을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눈앞에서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엄청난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200만이 넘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물이 필요할 때는 때론 놀라운 방식으로 바위를 쪼개어서 바위 안에서 200만이 넘는, 그리고 수십만 마리의, 수백만 마리의 소와 양과 염소와 이런 많은 가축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하나님은 40여 년간 하늘에서 만나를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 밖에도 지금 다 이 모든 은혜를 말할 수는 없지만 그 밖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이 가장 기초한 말씀, 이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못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식을 의심했고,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누구나 불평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저도 때론 하나님께 불평하기도 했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가끔 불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불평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위태로운 것인지 본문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는지 6절 말씀을 다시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이 회개조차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내가 끊임없이 불평하고 있는 것을 깨달았는데 이 불평을 멈추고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회개가 우리의 삶에 필요한데 이 삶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면 결국 내가 회심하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그는 안타깝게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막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과 동일하다라고 지금 성경이 이렇게 무섭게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신앙의 걸림돌에 의해서 계속해서 넘어지게 될 때, 신앙의 기초인 이 교리의 말씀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하게 될 때, 이 말씀에 기초하여 살아가지 못할 때 우리가 미성숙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며, 그렇게 될 때 그 삶의 결말이 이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이 얼마나 중요하고 절실한 것인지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금 교훈하고 있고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신앙의 성숙으로 나아가지 못했을까? 왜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했고 믿지 못했고 의심했고 불평했는가? 우리 다 함께 그 이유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신명기 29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구약성경 신명기 29장입니다. 2절에서 6절입니다. 신명기 29장 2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잘 깊이 묵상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읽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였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실 이 말씀은 우리를 상당히 혼란스럽게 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이적을 베풀어 주신 다음에 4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많은 이적을 보여주신 다음에 이 이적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깨닫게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부터 광야에서의 40년의 삶을 말씀하십니다.
그 땅에 들여보낸 다음에 그 땅에서 40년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원리를 깨닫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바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연단의 삶을 통하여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29장만 보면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 가운데서 이 말씀 때문에 많은 혼란과 논쟁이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의 땅으로 들어갔는지 그 이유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그들을 인도해 가셨는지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그들은 수많은 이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불평했고 불신했고 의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로 들여보내셨고 그들을 연단하셨습니다. 연단을 경험해야만 그들이 비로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광야로 보내신 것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연단받지 못하면, 오랜 시간 동안 연단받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이 큰 은혜들을 우리에게 왜 베풀어 주셨는지 그 의미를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만큼 연약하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이 많은 은혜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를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인도하신 은혜는 무엇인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이 은혜를, 그리고 우리에게 연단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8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8장입니다. 8장 2절, 3절, 4절입니다. 8장 2절, 3절, 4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 기억한다라는 것. 여기 보면 2절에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야 된다. 연단을 받은 그 시간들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들을 기억하지 못하면, 그리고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해 가신 그 원리를 우리가 기억해내지 못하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원리를 의심할 수밖에 없고 불평과 불만을 품을 수밖에 없고 온전히 순종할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귀한 생명 말씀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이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특별히 지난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이 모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느냐 기억하지 못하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성경은 지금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기억해낼 때, 연단받은 이 시간들을 기억해낼 때 비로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이 모든 은혜 기억하신다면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들을 받아들이십시오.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성숙한 상태로 계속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들의 이야기다라고 그렇게 받아들이면 굉장히 우리의 삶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중요한 기초적인 교리적인 말씀들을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배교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지 못하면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면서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일주일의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내야 될지 여러분들 스스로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배운 이 하나님의 말씀들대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십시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신뢰하시고 또한 일주일을 그렇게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